싱크대 배수관의 묵은 때 한방에 청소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설거지가 끝나고 나면 세제로 배수구망이나 또 배수구 쪽을 그날그날 닦아주시면 충분히 깨끗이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. 문제는 싱크대 배수관 속에 묵은 때가 있을 때 냄새도 올라오고 또 싱크대가 막힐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가끔씩은 싱크대 배수관 안쪽에 묵은 때를 깨끗이 청소를 해주셔야 해요. 베이킹소다, 구연산, 과탄산소다 이렇게 세 가지가 천연세제 짝꿍이잖아요. 오늘은 과탄산소다를 준비해주세요. 과탄산소다 사용하실 때 주의사항이 있어요. 첫 번째는 가루가 호흡기에 들어가지 않도록 꼭 환기가 잘 되는 곳에서 사용하시고요. 또 두 번째는 손이 상하지 않도록 꼭 고무장갑을 착용해주세요. 배수구 안쪽으로 과탄산소다를 배수구의 3분의 1 정도 부어주시고 끓는 물을 천천히 부어주세요. 뜨거운 물을 붓고 잠시 기다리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품이 바글바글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할 거예요. 그러면 또다시 뜨거운 물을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부어주세요. 그리고 또 조금 더 기다리시면 아까보다 훨씬 더 올라오는 거품이 보이실 거예요. 이런 방법으로 뜨거운 물 붓기를 3회 반복해주세요. 과탄산소다가 안에서 일하는 소리가 들리시죠? 찬물에 녹지 않는 과탄산소다는 반드시 뜨거운 물을 이용하셔야 되고 또 뜨거운 물과 과산화수소가 만나면 안에서 과산화수소가 열일하면서 효과가 극대화되는 원리예요. 이제 깨끗한 물로 씻어서 배수구 청소를 마무리했어요. 자, 저 안에 배수관 속에 묵은 때 다 제거된 거 보이시죠? 정말 한 방에 해결이 됐어요. 이제 싱크대 배수관 속에 묵은 때 그냥 두지 마시고 과탄산소다로 깨끗하게 청소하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